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이런 것 같아요. 외국인 기관 애들이 지금 주식을 들고 있는데 직전 3개월, 직전 6개월, 당연히 직전 1년치는 당연히 마이너스겠죠. 그러면 직전 6개월, 3개월치를 보았더니 지금 현재가 정도 수준이에요. 그러니까 외국인들 지금 매도 칠 만한 이유가 한 가지도 없어요. 그러면 적어도 수익이라는 게 보통 한 15, 20은 나야 되지. 뭐 공매도를 진행을 하든 뭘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여기서 upside로다가 10% 보면 한 77,800원 정도 더 올라가야 되고, 한 20% 봐도 한 15,000원? 뭐 이 정도 올라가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또 9만원이 조금 넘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서 한 15%에 전후하는 정도의 수익을 보면 한 9만원 정도 수준까지만 보자. 물론 valuation 자체를 갖다 그냥 공항에 들어오는 이용객 수를 갖다 전에 한 80% 정도 수준으로 잡았을 때 이용객을 갖다가 평가해 보면 과거에 한 9만원 정도 수준하고 비슷하게 맞아 떨어진다라고 컨센서스는 나와 있다.